자, 그럼 이어서 바로 Photo Time 진행하도록 할까요? 순서는 단체 촬영 이후에 개별 사진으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앞으로 오실게요. 네, 마이크를 살짝 수거를 하고요. 오늘 굉장히 사진빨 잘 받는 <laughs> 블링 블링한 의상을 준비해서 함께 나왔는데요. 자, 일단은 사진 대형으로 좀 서볼까요? 좀 가까이 서보고요. 자, 왼쪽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가운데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함께 볼까요? 네, 싱크, 어, 우리 신인다운 상큼 발랄한 모습과 함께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면서 섹시한 모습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보면서 마지막으로 자신 있는 포즈 하나 부탁드릴게요. 어, 뭔가 의논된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개성이 넘치는데 눈빛부터 아주 오늘 비주얼이 굉장히 화려하고 강렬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포즈 몇 개 더 있을까요? 우리 팬들을 향한 사랑도 함께 담아보고요. 아, 네, 멤버들이 숙소 생활하고 있는데 너무나 친한 것 같아요. 함께 이렇게 <laughs> 이 추운 날씨에 콕 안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상큼 발랄하면서 귀여운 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사진이 언제 올라오나 기다리고 있어 팬들을 위해서 팬들에게 사랑한다. 한번 손가락으로 표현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네, 전 세계에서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시크릿 넘버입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단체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이제 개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데니스부터 함께 할게요. 다른 멤버들은 무대 뒤로 잠시 모시겠고요. 데니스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막내면서 메인 어, 보컬을 맡고 있죠. 굉장히 시원시원한 눈매와 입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윽한 눈빛과 함께 핑크색으로 염색한 어, 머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번 앨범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사진 찍기가 취미라고 하는데 사진 찍히는 것도 역시 귀엽게 잘하고 있죠. 자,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네, 강렬한 어, 레드 상의 top에 핑크색 머리카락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좋습니다. 데니스 마무리하고요. 데니스였습니다. 네, 다음 멤버 디타 촬영하겠습니다.
네, 메인 댄서이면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데요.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어, 네, 인도네시아에서 온 멤버인데요. 한국말도 정말 잘하고요. 굉장히 지혜로운 눈빛이 참 매력적인 멤버입니다. 자, 가운데 보겠습니다. 그림 그리기를 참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마치 그냥 만화에서 툭 튀어나온 것 같은 예쁜 눈을 가지고 있죠. 자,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네, 의외로 농구를 또 좋아한다고 해요. 예쁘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면서 스포츠도 언젠가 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 우리 멤버 디타였습니다. 네, 디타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멤버 수담입니다. 네, 역시 좌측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네, 서브 보컬이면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죠. 오목조목한 눈, 코, 입이 정말 예쁜 수담인데요. 가운데 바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쫙 묶은 머리가 아무나 어울리는 게 아닌데 수담은 정말 너무나 잘 소화를 하고 있죠. 청순한 눈빛과 함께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카리스마 있으면서 섹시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오른쪽 바라볼게요. 시크릿 넘버의 비주얼 담당답게 정말 예쁜 모습, 수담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담이었습니다. 다음 멤버 모시겠습니다. 진희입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메인 래퍼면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데요. 어, 본인이 스스로 소개를 했지만 굉장히 수줍은 모습이지만 반전 매력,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죠. 가운데 바라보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단아하게 묶은 머리인데 의상과 함께 보니까 굉장히 섹시하게 느껴지는 우리 진희의 모습인데요. 네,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이번 앨범에서는 진희의 이름도 어, 우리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앨범에서 어떤 활약을 했을지 잠시 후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진희였습니다. 네, 마지막 멤버입니다. 레아 모시겠습니다. 네, 좀 더 중앙으로 모실게요. <laughs> 네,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맏언니죠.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레아인데요. 일본에서 길거리 캐스팅을 수없이 받았다고 할 만큼 정말 예쁜 그리고 실력 있는 모습입니다. 가운데 바라보겠습니다. 맏언니답게 우리 멤버들 잘 인솔하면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정말 만화에서 튀어나온 주인공처럼 너무나 예쁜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죠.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이고 발랄한 성격이고요. 진행 능력도 있고 말솜씨도 좋다고 하니까요. 여러 가지 예능 무대에서도 함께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우리 레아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